무슨 맘모스 회센터 있잖아.
아니야. 맘모스 회사는 더 가야지.
아.
맘모스는 더 가야 되고, 어, 고, 어.
어, 그러게. 건물이 새 거네.
국제 수산 물타원이네.
여기는 뭐야? 뭐 파는데요?
그저 뭐 회 팔고 그러겠지. 여기 저기 아니 상에 있나 봐.
비어 있는 거 아니야? 안에 상가?
운영하는 것 같더라고. 들어가 볼까?
아, 시간 없어, 엄마.
그래? 도소매야. 엄마가 회 우럭 사도 저런 데 가서 사왔잖아. 우럭. 어, 그런 좀 그때 회 떠다 먹을 때 저런 데서 사다가 한 거야.
음. 어.
저 도매집이라.
아, 횟집에서 사다 한 게 아니고?
아니야, 엄마가 떠다가 사다가 떴지. 고기 핏물만 빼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횟집, 그냥 일반 횟집에서 사다가 엄마가 뜬 건 줄 알았어. 저런 데가 따로 있구나.
아니야. 어, 연안부두 여기 와서 사다가 떴지.
음.
사는 거 바로 떠서 하니까 싱싱하고 좋았지. 그때. 저,
저기는 그러면은 가서 먹는 건 아니야?
먹는 건 아니야. 저런 데서 받아다가 이런 조그만 횟집들 다 도소매 하는 데야.
음. 어, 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맞네, 이쪽으로 왜 좌회전하면 되잖아, 저쪽에서.
그치, 좌회전하지. 어, 맞아. 여기로 들어가면 돼. 그치?
여기가 아니라 다음 아니야?
다음 아니야. 여길 거야.
다음이야, 엄마. 여기 아니죠.
다음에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로 들어가도 돼. 주차장에. 아이, 복잡하다.
너무 좁다.
절로 가자.
어.
여기 가면 스키다시가 많이 나와. 1인당 3만 원이래.
괜찮네. 그래도 3만 원이면.
어, 3만 원이면 간장게장도 나오고.
음.
이모는 그때 할머니 생일날 몇 년 전에 13, 13호 집에 가서 먹었어. 그랬더니 여럿이 먹었을 때. 그때 20.
맛있었어?
아, 엄마는 몰라.
나는 싫어. 그냥 여러 개 나오는 거 싫어. 다 먹지도 못하고.
아니 간장게장 맛있다고 다 쪽쪽 빨아먹더라. 뭐 싱싱하게 나와. 바로바로 조금씩.
음, 그러겠지.
아니 물건 사는 데서 우리 물건 살 거니까 거기서 딱지 주면
어디야, 주차장이?
여기
아, 이거 만든 거 아니야? 원래 있었나?
여기 원래 있을 때.
아, 그래. 나는 저기 길 옆에만 해봤네.
음, 거기만 했는데 엄마도 몰랐어.
어?
여기가 간장을 이렇게 판대잖아 꽃게. 그냥 뭐 꽃게만 사다가 간장만 보면 된대 저거.
꽃게만.
그치?
그리고 이모 맛있다며.
이모 맛있다 그러잖아. 여보 끓여서 만드는 할머니 꽃게 간장.
아, 그러네. 어, 괜찮네. 이것도 아이디어다.
그래.
와, 괜찮다. 엄마 배고프면 먹자, 하나. 어디서 먹어? 근데?
먹을 데 없어 포장이야.
아, 진짜? 와, 괜찮다. 대박.
어. 아, 지난번에 여기서 살 걸. 여기 봐봐. 1kg에 만 원이잖아.
새우라고 꽃게 오징어 새우, 새우, 여기 딱 짝상에서.
오징어 4마리에 12,000원이야, 엄마.
가자.
그래. 비싸다. 엄마, 우리 시장에 만 원, 네 마리에 만 원인데?
그러니까 원래 산지가 여기가 이런 데가 더 비싸. 빨리 기름 얼마예요?
어느 거 이거요?
예.
8,000원이요.
키로에? 어, 그래요?
좋아요.
저 2kg 주보세요. 빨면 얼마 안 돼. 많이 주세요. 여기다 잠깐 놔두세요.
예, 갔다 오죠. 여기 용독장이니까 8번 라인.
예, 예, 예.
기억해, 엄마?
아니, 항상 이 집에서 샀어. 할머니 할 때서부터.
안 하냐?
15,000원 줘요.
냉동고.
아, 이거 냉동했던 거 봄에 거?
예, 예.
봄에 거?
예, 예. 2만 원짜리인데 요거 조금 남았어요. 15,000원에 드리려고.
비싸네.
알이 다 꽉꽉 찬 거예요.
보이는 사람 여기 젓갈 살 거야?
젓갈?
어.
엄마 젓갈 산다며.
어.
근데 우리 엄마 가는 데 있잖아. 거기부터 가. 고기랑 갈치 사가지고.
어, 저기 아줌마 돼. 어, 지난번에 홍어에 무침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
다 팔렸는데.
어?
무친 거 없는데.
아니, 우리가 갖다가 무쳤다고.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이런 건? 요거? 아. 지금 잡혀요? 생물이에요? 어, 처음 들었어? 아우, 6만 원이면 좀 부담스럽다. 어, 들어보고 올게요.
이제 점점 더 비싸지.
그러게 말이야. 네. 아니, 가만 있어봐. 이게 수컷인가? 이건 암컷이고? 아. 수컷은 이렇게 말랐구나. 그지? 이건 암컷.
진짜 웃긴다.
어. <laughs> 수컷이고 암컷.
아유, 고등어도 비싸네.
문 안 열었나 봐. 이 집에 문 안 열었다.
엄마 사는데 문 닫았어?
할머니! 갔어? 할머니 장사 안 하셔?
못 사잖아.
아니, 혹시 칼치 있나 하고.
어, 칼치.
이건 짝으로만 파시잖아.
우린 작으면 안 팔아, 조금은 안 팔아.
그렇지? 아, 지난번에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할머니 많이 줘가지고.
응, 이거는 목포 것만 팔아 맛있어. 다 제주 거는 다 맛없어. 바짝바짝 하나 맛없어.
근데, 어, 근데, 아니, 저번에 위에서 주시더라고.
조기도 그렇고. 이거 노나 가져가. 노나. 아, 집에 와서 노나.
아유, 노는 사람이 없어. 어디 좀 봐요, 인물 좀.
이거 큰 거야. 15만 원짜리.
이거 몇 마리나 들었어?
어, 80마, 80마리짜리.
80마리 15만 원?
80마리.
80마리 언제 먹어?
근데 누가 어떻게 먹어?
아이고, 한 마리 5천 원씩 파는데 여기서 열 마리, 5만 원씩 파는데.
어디 좀 봐봐요, 인물 좀.
아니, 커요. 근데 아침에 우리 맹기니까.
아, 뜨질 안 했구나.
이런 거는, 이런 거 생물 안 좋아해.
아, 아유.
재료만 우리는 내 줬어. 이런 건 뭐,
음, 그러게.
이런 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요?
그러게.
왜 이렇게 많이만 파시?
맞죠?
소매는, 어, 우리 소매는 안, 무조건 소매는 안 해.
많이만 파시니까. 아니, 그 근데 저번에 어떻게 덜어서 파셨대야?
어, 우리는 소매는 안 해.
아,
조기도 냉장고에 많이 있는데, 우리 나는 소매는 안 해.
예.
찾아온 사람 팔.
그러게. 아, 그러시구나.
자반고등 만 원짜리예요. 그래도 커서.
이거? 어.
9천 원까지 드릴게요.
생물이에요?
그리고 언니는 안 속여. 냉동은 냉동이라고 말하고 생물은 생물이라고 말하고
어? 어. 아니, 우리 이 집에서 자반만 사다 먹어서 왔는데 오늘 오시네. 이게 참고등어가 있어, 맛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야?
네. 같은 데서 팔아. 갖다가 팔아요.
한 손 사서 그냥 두루 마닐까?
음, 그렇게 하고, 아마 일단, 일단 엄마 그거부터 사, 조기부터 빨리.
응. 어. 그래, 그래.
그, 이건 생물이니까.
자바람 괜찮다.
잡아?
어, 아니, 이거. 이건 몇 마리야?
이거는 30마리 3만 원.
열 마리? 열 마리 만 원? 시장이랑 똑같네, 뭐.
이거는 이거는 5만 원에 이거는 5만 원에 25마리 30마리.
시장이랑 똑같으면 여기까지 뭐하러 와. 30마리 5만 원? 어휴, 너무 비싸다. 부담스럽다.
어, 저거
어, 저런 거 있어요?
이거는 없어.
좀 더 줘봐, 그러면.
아니 내가
있어? 이거 만 원? 만 원? 어, 이거밖에 없어? 없어, 이거밖에?
난 내가 또 설명을 해야지. 이렇게 커. 비싼 자반이라고.
지금 국산 자반 먹을 때잖아.
응.
소금 더 안 쳐도 돼요?
짜게 먹는 아니야?
아니?
아니, 그렇게 안 짜게 먹어.
보통이로 먹지?
응.
예, 그러면 이거 저녁에 손질해야 돼?
응.
밤에 저녁 한 7시쯤?
그렇지.
아니, 저기 이걸 좀 더 살라고 그러는데.
아니요, 도대체 얼마나 살라고.
아니, 엄마 식당에서 살라고.
아.
먹으려고. 돈 5만 원 주더라고.
지금 냉장고에서 꺼내와야 하니까 지금 안 뜯어져.
지금?
원산지 여기 국내산 썼지 여기 원산지 국내산 너무 싼 거예요.
어. 이게 몇 마리야? 이건 얼마짜리야?
5만 원에 이거 일곱 마리
일곱 마리.
5만 원이야, 이거 이게? 그래서 내가 일단 조기 먼저 갖고 올게.
그래요.
몇 마리야 이게? 네 마리?
네 마리.
따로따로 담아주세요. 짤 거.
그래요. 여기 아예 아예 따로 그래야지.
예, 예. 작은 걸로 한 마리 더 줘도 되겠다.
아니 이거는 그렇게
크지가 않네. 두 번 하나 꺼지고
다 커. 맛있어.
먹어봐야지 뭐.
아 그래요?
아니 따로 노래니까.
아이고.
요거는 4만 원짜리. 요거?
예, 요건 5만 원짜리.
여기는 이거만 전문으로 파시는 데인가 봐.
어 이거 홍어만 전문으로 파시는 거야. 맛있게 생겼다 그죠? 네.
엄마.
포천동에 어? 왜?
아, 오징어는 사지 말아야겠다.
오징어 비싸 동네 가서 사.
어.
그러면 조기하고 이제 젓갈집에 가보자.
어. 왜? 없어졌어?
어.
없어졌다고?
이렇게 장사 안 하네. 저 사장님이고? 어, 저 사장님이구나. 여기. 오랜만에 왔더니 여기 사고라고 헷갈렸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쁜 따님이 안 보이고.
이사하셨.
아, 우리 딸이요. 오늘 쉬는 날이에요.
오늘
안 통통해요. 그런데 그냥 지나가시면.
에? 아니 이렇게 하나 어머 이 집에. 뭐 드릴까요? 우리 딸이 칼채 쏙도시 먹고 싶다는데 맛이 있는 것 좀.
여기 칼국수시거든요. 여기 5천 원이요.
어, 양념 안 한 거죠? 한번 먹어봐.
양념 안 해요. 5천 원이요.
먹어봐요?
예, 잡숴보세요.
아주 사장님 맛있는 걸 줄 거야. 안 달지?
음.
달진 않지?
음, 맛있네.
맛있지?
여기 5천 원이고 여기 만 원이요. 그 요지는 밑에 버려주세요.
요게 요거 5,000원?
5,000원 주세요.
5천 원, 만 원.
어, 난, 난 5,000원만 사면 돼.
어. 5,000원.
맛있다. 딴 거는,
양념 안 하는 거죠?
여기 가져가셔 더 매콤하게 되려고 그러면 청양고추 좀 넣으면 더
어, 어.
어.
맛있어요.
아, 나 제주도에서 사왔는데 너무 맛없어가지고.
많이 주세요.
요거 만 원짜리랑 오천 원짜리랑 그다음 또 뭐 좀 드릴까요?
엄마 산다며.
엄마 산
거기.
그러게 말해요.
야, 이거 고추가 맛있더라.
그래?
어. 양념.
고추 한 근에 5천 원이야.
저거?
아니야, 안 먹어. 엄마는 거기 가게에서 사라, 사, 사람들이 사달라 그랬어.
근데 조기를 사고 내가 칼치하고 두 가지 살려면 돈이 안 맞잖아.
어, 어.
5만 원이면. 그래서 만 원어치나 사야 되는데. 요 우선,
왜 돈이 안 맞, 왜 돈이 안 맞아?
요거만 드려요?
아니, 예, 그거만 주고,
아, 잠깐만, 나 이것도 먹어볼래. 이거 창란젓 한 번만 먹어.
요거?
응.
맛있어, 나는 창란젓.
아, 엄마 옛날에. 아, 그거?
청란은 여기 12,000원이야.
맛있다.
맛있어.
비싸다. <laughs> 맛있다.
5천 원어치만 달라 그래, 그만.
여기는 청란은 최소 단위가 12,000원이야.
그래서 다니가, 음,
16,000원.
뭐가? 6,000원이야?
아니 12,000원이요. 여기에 12,000원이고요.
아,
최소 단위는 안 파는데 6,000원이라고.
6천 원이, 6천 원이래. 6천 원이래. 온 김에 사가지고 와.
청란은 지금 원물 수입이 안 되기 때문에 비싸요.
에, 유-
아, 주세요. 많이 좀 주셔. 단골 찾아오는데.
아니야, 나 6,000원어치만 살래.
그렇게 6천 원어치만 사라고.
어, 그냥 뭐.
내가 얘기하잖아.
감사합니다. 어, 많이 주시네.
응.
많이 드렸어요.
예,
예. 알아서 주셔.
맛있다.
응.
이렇게만 드려요.
예, 그거만 주시고요. 나는 조금 이따 올게. 다른 거 뭐 살 게 있어서 돈이 가격을 맞춰야 돼서. 계산하세요.
이거는 따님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음카드 돼요?
예, 이어서 돼요.
가만히 있어. 하나씩 줘. 한 마리씩 따로따로 줘. 이거 국물이야. 이거 몇 등분으로?
아, 그렇게.
반? 어, 이거 한 마리씩
맛있어. 이거 안 짜.
조금 더 안 뿌려도 돼?
짜게 먹나?
아니야?
아, 아, 나는 조금 간간해야 좋더라. 아니 그냥 주세요.
이미 뿌린 거 아니야?
뿌린 거야.
뿌린 거야.
아유 이거 이거 비린내 났어 손.
아니 더 질래도.
할인권 어떻게 해?
더 해야 돼요.
할인이 적용됐습니다.
어머 천 원 더 내야 돼요? 추가됐어요? 어머.
그러면 30분에 2,000원? 그럼 우리 그럼 이걸 여기다 내.
30분에 천 원이.
아니, 카드밖에 안 먹어.
아 카드밖에 안 돼요?
저기 아니 누나
이음카드 되나?
되겠지?
그러면 여, 저기야 나중에는 영수 영수증을 딴 걸 가지고 두 개를 얻어와야 되겠네.
아 됐어요.
몇 시야, 지금?
2시 반이야. 우연히 많이 들어갔어.
음, 무늬 있잖아.
어.
이게 거기 어디지? 걔네 거? 세네갈?
응.
세네갈이 고등어 맞나?
아니, 거긴 갈치야.
어디지? 아 지금 <laughs> 어디지? 노르웨이인가? 아 노르웨이 같다.
어, 왜, 왜?
노르웨이 고등어랑 등 무늬가 좀 다르다며.
그래? 나 몰라.
어, 몰라?
응, 오빠 알아? 모르지?
다르다는 것만 알아.
이거 있어. 야, 이거 너무 커서 이거 한 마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넣어봐야지. 어머, 어머, 어떡해? 이거 어떻게 안 될 것 같아, 여기.
그러네.
이거 하나 넣어놓을까?
그럴까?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구웠어야 돼. 이렇게 얘 한 마리, 한 마리씩 하려면. 어떡하지?
얘 다시 넣어놓을 수 없어?
얘 넣어놓을 수 있는데 얘가 기름기가 많은 부위라 만약에 넣어놓을 거면 얘를 넣어놨어야 된다고. 여기 상체가 더 맛있다니까.
아, 꼬리보다?
어. 아니면 얘는 내일 구워 먹을까? 오빠?
그러자 뭐 이틀 연속 먹을 수 있어, 나는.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니까
음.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밑에
아, F에다 한 번만.
아니야, 그냥
아니야, 그냥 여기다 구워. 어, 먹어봐.
음, 그냥
그냥 먹어봐. 간장 고추.
음, 맛있어.
맛있어? 간은? 엄마가 좀 싱거울 것 같다고 하더라고. 좀 싱겁지?
간고등어가 아니라 그냥 생물에다가 그것만 소금만 좀 친 거잖아.
응. 아니야, 이거 자반고등어야.
딱 적당해. 많이 안 짜.
그래, 그래도 간장 찍어 먹어도 되겠지?
찍어 먹어도 돼.
아, 먹자, 먹자.
음. 막 싱겁지는 않아.
껍데기 맛있더라, 오빠.
맛있지.
도자기를 자유롭게 움직이며 마사지해줍니다.